선수 지금 텐션 빵빵에 넣고 있는데요. 아, 오장훈 선수 엄지 부상이 있을 뻔했으나 엄가연 선수에게 엘보. 어우, 오장훈 선수. 오, 오장훈 선수 스트레이트 경기에서는 완전 또 다른 모습 보여주세요. 엄가연 선수 끌고 올랍니다. 오장훈 선수.
하지만 지금 엘보를 조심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즉 지금 엄가연 선수는 옆으로 side pressure를 굉장히 주고 있습니다.
자, 오장훈 선수 어깨 안쪽으로 집어넣어야 돼요. 자꾸 지금 바깥쪽으로 빠지죠, 어깨.
아, 지금 엄가연 선수의 포지션이 매우 위험해 보이는데요.
어깨가 디펜스를 못 해주는다면 엄가연 선수 끌고 내려갑니다. 자, 엄가연 선수 현재 어깨 디펜스 정말 단단히 걸려있고요. 오장훈 선수 어깨 디펜스 먼저 넣어놔야 돼요. 어깨 축 자꾸 바깥으로 나가고 있어요. 아, 엄가연 선수 승.
아, 지금 자, 아짐 선수 비장합니다. 와,
오, 아짐 선수 빠릅니다. 박선 선수,
어떻게 경기가 진행될지 기대가 됩니다.
김경호 선수 슬립을 유도할 것 같은데 정확하게 슬립.
굉장히 위를 단단하게 잡고 있습니다. 와, 김경호 선수가 뭐, 아, 그건 김도훈 해설도 같은 거 아닙니까?
와, 김경호 선수.
야, 역시 박성현
아, 박선 선수 뭐 여유롭게 하크 선수 되게 바짝 들어와 있고요.
지금 시현우 선수가 다른 기술을 쓰려고 하는 것 같은데, 아, top roll로 경기를 승리를 가져갑니다.
아, 시현우 선수 과연 올라갈 것인지. 아지 선수 막았는데, 어!
아, 지금 슬립을 슬립을 아, 지금 엘보 파울을,
빼낼 수 있나요? 아, 엘보 파울. 자, 김현민 선수.
자, 손목이 오픈됐습니다. 과연 김영민 선수,
어, 아짐 선수
아, 지금 아짐 선수 프레스를 넣고 있습니다. 지금 김형민 선수 팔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요.
프레스 들어갈 것 같은데요.
지금 팔,
김현민 선수 너무 지금 손목 너무 위험한 포지션이에요.
아, 지금 김형민 선수가 패배를 했,
선발전 팔씨름 대회 여러분을 보고 계시고요.
아, 지금 아타백 선수가 지금 강병운동 행복가족 한의원 그립팀 울프와 함께합니다.
아,
아, 슬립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아쉽습니다. 엘보 파울.
아, 지금 나무택 선수 진행해야 될, 진행을 해야 되어야 합니다.
자, 나무태 선수
아, 지금 엘보 조심해야 되고요.
엘보는 안 나갔어요 아직. 아, 엄지 강력하게 잡혀있는데요.
지금 포지션이 굉장히 굉장히
자, two elbow 파울로. 자, 나무태 포지션은 엄가연 선수가 좀 더 높은데요. 어, 정필우 선수 여유롭습니다. 또 카메라를 보지. 아, 영어 발음 너무 좋지 않아요?
어, 지금 아타벡 선수가 포기를 한 건가요? 힘을 안 주고 있는 것 같은데요.
어, no no no, good game.
보이는데요.
그러면 두 선수 다 그렇게 어, 아, 확실히 확실히 리얼리티 떨어지네요.
아, 아닌가? 힘, <laughs> 아, 힘을 주는 거. 아, 진짜 하는 것 같은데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진짜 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아, 지금 아타벡 선수의 마음이 바뀐 건 거 있습니다. 아, 슬립을 유도하였고요.
어, 김, 아타벡 선수가 먼저 잡고 김경호 선수가 밑에서부터 끌어올릴 것 같은 느낌인데요. 자, 김경호 선수.
와, 지금 치열합니다.
자, 김경호 선수. 자, 일 차 디펜스 막았고요. 이 차 오펜스, 삼 차 디펜스. 안쪽으로 점점 들어가고 있는데. 아, 김경호 선수의 엘보 파울.
아,
자, 김경호 선수 우선 일 차로 막아냈고요.
자, 말렸습니다.
자, 현재 아타벡 선수 어깨 숄더 들어오고 있죠. 어! 아, 아타벡 선수 김경호
어, 아타벡 선수
아타벡 아,
선수를 이기고,
선수가 승리를 가져갔는데요. 이번에 박성현 선수가 과연
어, 강민혁 선수 확실히 강해요.
아, 지금 아슬아슬하게
공정하게 지금 봐주고 있습니다.
아, 박성현 선수 막았습니다.
아, 현재 지금 물렸는데요.
와.
어, 어, 박성현 선수.
네,
자, 이제
아, 위험한데요. 위험한데요. 박성현 선수. 오!
강민혁 선수 승, 프로
팀 치유에 소속되어 있는 선수입니다.
오, 전필우 선수.
기현욱 선수가 전필우 선수의 강력한 탑로를 막을지.
아, 역시 전필우 선수.
자, 세레모니
전필우 선수 승,
또 나왔어요.
나오나요?
또 나왔어요. 저 표정. 아, 정말.
자, 시작합니다. 지금 아짐 선수가 유리하게 포지션을 잡았지만 아타벡 선수가
아, 아짐 선수 확실히 연기 좀 연습해야겠어요.
아타벡
평소에 많이 안 줘보다 보니까.
아짐 선수 일 승,
지금 아타벡 선수가 팔십 킬로그램급, 구십 킬로그램급, 오른팔도 두 체급을 나가고 있는데요. 아, 지금 아짐 선수가 승리를 해서 어, 과연 어떻게 될지.
아짐 선수 승,
오, 신한성 선수!
신한성 선수가 멋있게
아, 강력합니다.
신한성 선수 승.
그렇죠.
탑롤로
그렇. 자, 양 선수 다 훅 들어갔고요. 아, 역시.
훅 대 훅 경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 역시. 명경기. 자, 김경호 선수 먼저 공격했습니다. 자, 백성현 선수 침착하게 디펜스하고 있고요. 자, 손목 안쪽으로 밀면서, 자, 김경호 선수 천천히 안쪽으로 계속 밀고 들어가는데요. 자, 한 번씩 서로의 공격을 받다가, 자, 백성열 선수가 같은 방향쪽으로 계속 공격을 할 것인가. 자, 김경호 선수 아직은 핀을 닿지 않았지만 안쪽으로 역시 pronation. 하지만 데드 방향으로 역시 데드 방향, 아! 데드 방향까지 끌고 갔지만 아우크. 자, 스트랩으로 이어집니다. 자, 자, 경기 시작됐는데요. 아, 김경호 선수 안쪽으로 말고 들어갑니다.
또 훅 경기 진행됩니다.
백성열 선수 디펜스 하고 있고요. 아까 같은 상황이랑 비슷하지만 현재는 스트립이 묶여있는 상황이고요. 자, 김경호 선수 심호흡을 하면서 기를 모으고 있습니다. 자, 백성열 선수 체중 이동시키고 있고요. 어, 자, 오우, 자, 한번 부딪혔습니다. 힘 대 힘. 힘 대 힘. 자, 서로, 서로 지금 신경전 손 안에서 지금 계속 파다닥 파다닥 경기 스파크 튀고 있습니다. 자, 백성열 선수 먼저 공격 들어가고 프레스 방향에서, 자, 김경호 선수 우득하게 우선 디펜스 방향에서 공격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백성열 대 김경호. 자, 두 선수 다. 자, 백성열 선수 다시 아웃사이드 방향으로 top roll 시전하는데
아, 지금 백석
김경호 선수 엘보 파울. 은 죽지 않는다. 김경호냐? 자, 둘의 경기 시작했습니다. 자, 침착하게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김경호 선수 안쪽으로 들어가고 있고요. 백성열 선수 침착하게 심호흡하고 있습니다. 자, 포지션 방향 위쪽으로 먼저 시도해봤으나 김경호 선수 이미 패를 읽고 막고 있습니다.
지금 김경호 선수의 포지션이 굉장히 잘 들어가 있습니다.
아, 제 김경호 선수 안경이 벗겨지기 직전인데요. 자, 자꾸 지금 포스팅 방향 쪽, 아! 백성열! 양보 없이 남태 선수 솔직히 파울. 백성열 선수 들어가는데요. 나무택 선수 드디어 사자후 사자후 스킬 나왔습니다. 자, 안쪽으로 천천히 백성열 선수 과연 이 위기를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 나무택, 백성열. 자, 이럴 때 반말 한번 해봐야죠. 나무택, 백성열, 과연 누가 이길 것인가? 백성열 선수 안쪽으로 천천히. 자, 어, 자, 이 포지션 뭔가요? 아, 나무택 선수 승. 백성열 선수 상당히 신중한데요. 나무택 선수 폭발! 폭발하나요? 나무택 선수 pronation 쓰고 있고요. 백성열 선수, 백성열 선수.
지금 백성열 선수의 인사이드에 나무택 선수의 공격이 막혔습니다.
자, 두 선수 다, 두 선수 다, 두 선수 다.
하지만 지금 나무택 선수가
백성열 선수 정말 대단합니다.
지금 나무택 선수가 조금씩 올라가고 있습니다.
나무택 선수, 나무택 선수 기합을 넣으셔야 돼요. 더 큰 소리로. 자, 백성열 선수 사이드 포지션 바꿨고요. 아, 제 포지션 변경과 함께 나무택 선수 사이드가, 아, 역시 게임은 이래야 재밌어요. 나무택 선수 one elbow pump. 양보 없이 백성열 선수 나무택 선수를 제압하며
프로 오래.